자, 이공이오 김대중 평화회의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제 거의 마지막으로 향해 가는 것 같은데요. 삼 일간의 여정이 조금씩 끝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공이오 김대중 평화회의 마지막 프로그램, 바로 김대중 학술상 및 김대중 논문상 수여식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본 학술상 및 논문상을 공모부터 시작해서 심사, 선정까지 준비를 해주신 백학순 김대중 학술원장님 모셔서 본 상에 대한 경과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원장님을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김대중 학술상 및 김대중 논문상 공모 심사 선정 결과를 보고드리게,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아, 우선 공모 대상은 김대중 학술상과 김대중 논문상 두 개 부문입니다. 그 중에서 김대중 논문상은 학술 연구자 부문과 대학, 대학원생 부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위의 두 개 부문 수상자 후보를, 어, 수상자 후보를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부터 팔월 십오일까지 에, 에, 사 개월 반 동안 한글과 영어로 김대중 학술원, 어, 한글판 및 영어판 홈페이지, 그리고 주요 학회, 대학 들 홈페이지에 공모했습니다. 공모 결과 김대중 학술상과 김대중 논문상에 다수, 어, 응모가 있었습니다. 어, 김대중 학술원은 김대중 학술상 및 김대중 논문상에 대한 규정에 따라, 어, 한 분의 심사위원장과 네 분의 심사위원 총 다섯 분으로 구성된 김대중 학술상 및 김대중 논문상 심사위원회를 구성하고 엄격하고 공정한, 어, 심사평가를 진행했습니다. 심사 결과 단독 연구 저서상인 김대중 학술상의 한 분, 김대중 논문상의 대학생, 대학원생 부문에서 한 편의 수상작을 냈습니다. 구체적으로 단독 연구저서 부문의 김대중 학술상에는 노명환 한국외국어대학교 사학과 명예교수께서 제출하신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위한 김대중 생애 사상 정책의 의미, 빌리 브란트와의 관계 비교 속에서 라는, 어, 연구저서가 수상작으로 결정됐고, 대학원생 부문 김대중 논문상에는 이다영 성균관대학교 예술학 협동과정 박사 수료 대학원생이 제출하신 연결의 정치로 구현된 김대중 정부의 문화민주주의와 의의라는 논문이 수상작으로 결정됐습니다. 어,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김대중 학술상 및 논문상 어, 경과 보고를 마칩니다. 두 분의 수상자에게 각별한 축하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원장님께서 바로 시상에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얼마나 세심하게 준비하고 또 심사해 주셨는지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수상자 바로 모시겠습니다. 노명환님, 이다영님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무대에 계시는 백학순 집행위원장님께서 시상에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연구저서 부문 김대중 학술상 수상자 바로 노명환님부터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명환님 시작하겠습니다. 김대중 학술상 연구저서 부문 저서 제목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위한 김대중 생애 사상 정책의 의미 빌리 브란트와의 관계 비교 속에서 성명 노명환. 이 사람은 대한민국 제십오 대 대통령이자 이천 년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김대중의 철학, 사상, 정치, 정책, 리더십에 대한 학술 연구를 장려하기 위해 제정된 김대중 학술상의 이천이십오 년 공모에 상기 학술 저서를 제출하여 우수한 평가를 받았으므로 이에 이천이십오 년 김대중 학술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일 김대중 평화회의 김영로 공동조직위원장 김성재. 네, 상장과 부상 증서를 수여합니다. 자, 그리고 두 분 꽃다발과 함께 기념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영예로운 상이 앞으로의 연구와 학문 활동에 큰 힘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단체 촬영을 위해서 수상자는 잠시만 더 무대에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이다영님 앞으로 모셔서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대중 논문상입니다. 대학, 대학원생 부문 우수상입니다. 논문 제목 연결의 정치로 구현된 김대중 정부의 문화 민주주의 및 의의. 이다영. 이 사람은 대한민국 제십오 대 대통령이자 이천 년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김대중의 철학, 사상, 정치, 정책, 리더십에 대한 학술 연구를 장려하기 위해 제정된 김대중 논문상의 이천이십오 년 공모에 상기 논문을 제출하여 우수한 평가를 받았으므로 이에 이천이십오 년 대학 대학원생 부문 김대중 논문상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일 김대중 평화회의 김영로 공동조직위원장 김성재.
네, 역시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역시 시상해 주신 원장님과 함께 기념 촬영 진행합니다. 상장 펼쳐주시고요. 네, 김대중 대통령의 학문적 유산을 잇는 뜻깊은 상입니다. 자, 두 분의 수상자와 함께 네, 전원 촬영 후에 시상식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대중 학술상 및 김대중 논문상 수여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으로 더 멋진 연구 활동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수상하신 두 분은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원장님께서는 잠시 더 함께해 주십시오. 이제 학술 이 평화회의 삼 일간의 대단원의 막을 내려야 할 시간인데요. 그 전에 백학순 원장님의 맺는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원장님 박수로 맞이해 주시죠.
이제 폐회사를 어, 하기 전에 여러분 저 상장만 받으신 거 아닌가 하고 궁금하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런데 상금 액수를 밝히진 않겠습니다만은 집을 마련할 수 있을 정도의 큰 상금을 드렸습니다. 맞지요? 예. <laughs> 김대중 대통령님께서는 내가 일생에 하고 싶은 일이 두 가지가 있었다. 정치와 학문이었다. 그래서 학문을 굉장히 중시하셨어요. 그래서 김대중 학술상 논문상을 저렇게 수여를 하니까 아, 아주 아주 기쁜 일입니다. 아, 여러분 어, 한반도와 세계의, 어, 세계를 위한 어, 상생 평화의 새로운 비전이라는 어, 주제하에 지난 삼 일 동안 어, 이천이십오 년 김대중 평화회의를 쭉 계속해서 함께 해주신 어, 모든 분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이 마지막 세션까지 또 이렇게 폐회식에 여러분 이, 이 자리가 꽉 차 있는데 에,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각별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요새 여러분 주변 생활도 그렇고 국제사회도 그렇고 굉장히 어수선하고, 어, 여러 가지 때로는, 어, 참 수많은 그런 고통, 어, 절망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항상, 어, 용서를 통한 화해와 평화, 그리고 공동체에 대한 어, 무한한 사랑과 책임, 그리고 공공선을 실천하기 위한 헌신, 그리고 우리 인류뿐만 아니라 자연과 사람 사이에 그 생명 공동체를 반드시 이뤄내야 된다고 일생을 주장하시고 또 그렇게 헌신하신 김대중의 상생평화의 정신, 또 그분의 어려운 일이 있으면은 거기서 넘어지시지 않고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고 해서 이 세상을 바꾼, 그래서 우리나라를 지금 현재 우리가 향유하는 혁신 선진 대한민국으로 만들고 세계의 지도자가 되셔서 세계로부터 사랑을 받고 희망을 또 세계 사람들이 품고 살아가는 그러한 김대중 정신으로 현재 여러분이 겪고 있는 이런 국내의 여러 가지 어려움을 잘 극복할 수 있다는 그런 아주 낙관적인 생각을 저는 한 번도 잃은 적이 없습니다. 아, 멀리 해외에서 어, 비행기 타고 어, 또 오시고 또 우리나라 각 처에서 어, 이 평화회의를 위해서 오셔서 또 이렇게 연설해 주시고 좌장 역할도 해주신 많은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 김대중 평화회의를 주최하신 김대, 전라남도 어, 김, 김영록 지사를 어, 포함한 여러, 여러, 여러 전라남도 여러분, 어, 그리고 어, 김대중 어, 이 회의를 어, 주관하신 김대중 평화센터, 그리고 여러분 삼 일 동안 한 번도 이 테크니컬 에러가 없이 잘 진행하게 해주, 해주신 우리 일리스트 여러분, 어, 그리고 또 통역하시는 두 분께서 어, 계속 이 사, 사흘 동안 정말 어, 아주 완벽한 어, 영어와 한글로 여러 가지 통역을 해주신 어, 그런 수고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 평화회의는 우리말과 영어로 두 채널로 유튜브로 해서 전 세계로 생중계됐습니다. 이 채널을 통해서 어, 김대중 평화회의를 시청하신 전 세계에 계신 여러 시청자 여러분에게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어, 그러면 이것, 아, 우리 아나운서님 빠졌네요. 아나운서님한테 큰 박수를 여러분 한번, 예, 그래서, 예. 그러면, 그러면 어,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이천이십오 년 김대중 평화회의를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백학순 원장님께서 정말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해주셨습니다. 아, 사흘간 이어진 김대중 평화회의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도 그리고 구성원 모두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해주셨는데요. 정말 감동적이네요. 고맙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이공이오 김대중 평화회의 행사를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 올해 세계와 한반도를 위한 상생평화의 새로운 비전이라는 주제를 갖고 진행된 본회의, 온오프라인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전 세계 시민 여러분들이 함께한 정말 평화 대축제였습니다. 김대중 대통령께서 평생을 실천한 민주, 화해, 평화의 김대중 정신을 계승 발전시켜서 대한민국을 비롯한 세계 평화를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게 된 귀중한 시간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김대중 평화회의는 매년 매 이 년마다 개최가 됩니다. 저희는 이천이십칠 년에 다시 여러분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